모든 것은 변한다. 이것을 알면 덜 집착할 수 있다. 어떤 것도 진짜 내 모습은 아니다. 이것을 알면 덜 흔들릴 수 있다. 시간보다 깊이가 관계를 만든다. 언제나 말은 적게 하고 마음을 깊게 하라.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싸움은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다. 천명을 이긴 사람보다 자기 자신을 이긴 사람이 더 위대하다. 방심한 사람들 가운데 깨어있고 졸린 사람들 가운데 늘 경계하라. 악을 행하지 말고 선을 닦으며 마음을 맑게 하라. 이것이 부처님의 모든 가르침이다. 화난 사람은 차분함으로, 나쁜 사람은 선함으로, 인색한 사람은 베품으로, 거짓말쟁이는 진실로 이겨라. 백 번을 강조해도 모자라다. 행복과 평안으로 가는 길은 언제나 자신 안에 있다.